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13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여호아스의 왕과 그의 아들 요아스 왕의 통치 시기에 일어난 우상 숭배와 징계와 구원과 심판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정하신 우주적인 메시와 우주적인 왕, 우주적인 대제사장이신 한 분 예수님께서 죄를 의로 바꿔주시고 사망을 생명으로 바꿔주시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백성 삼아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영원한 하나님과 영원히 교제하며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예수님의 말씀에 참여하고 예수님의 살과 피에 참여하고 예수님의 영에 참여하고 예수의 이름을 누리며 동행하며 같이 살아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이 영원한 친구가 되어주시고 영원한 남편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반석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양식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평강을 되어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소유한 것이 모든 것을 소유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선 북이스라엘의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 왕은 예후와 같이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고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도 그냥 두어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게 됩니다. 남쪽의 요아스가 왕으로 있을 때 북이스라엘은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왕이 됩니다. 예후는 아합 가문을 처단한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인물입니다. 북이스라엘에 흐르는 여로보암의 금송아지와 우상숭배가 더 발전해서 아합 시대 때는 바알과 아세라까지 끌어들이는 그런 놀라운 죄악을, 우상숭배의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때 아합이 그 아합 가문을 멸절함으로 그 우상 바알과 아세라의 우상을 흐름을 잠시 끊게 해주십니다. 네. 그의 아들인 여호아스가 이제 왕이 되었는데 그는 여로보암의 금송아지 우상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아람왕 하사엘의 침공을 받게 하니 잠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의 금송아지 우상에도 떠나지 않고 사마리아의 아세라상을 그대로 두는 죄악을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람왕으로 인하여 백성들을 멸절하게 하고 최소한의 군대만 허락하게 하십니다. 여로보암의 금송아지 우상의 죄악이 북이스라엘 역사에 그대로 흐르고 그 흑역사를 끊지 못하고 징계와 심판을 당하는 반복된 역사를 계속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성경 속에서 선조들의 우상숭배의 죄를 보고 나 자신의 우상숭배를 단호하게 끊어서 예수 이름을 부르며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참왕으로 오셔서 우상숭배의 죄와 사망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바로 우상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끊을 때 예수의 말씀과 영을 따라가고 그대로 순종할 때 축복이 오는 것이고 우리 자손들도 그 축복을 이어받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왕이 되어 여로보암의 우상숭배를 그대로 답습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우신 언약으로 불쌍히 여기사 멸절되지 않도록 인도하십니다. 북이스라엘 요아스 왕도 여로보암의 우상숭배를 답습합니다. 그는 엘리사 선지자가 죽을 병이 들자 찾아와 이스라엘의 병거요 마병이라고 안타까워합니다.
엘리사는 활과 화살을 가져오게 하고 동쪽 창문으로 화살을 같이 쏘아줍니다. 그리고 요아스 왕에게 화살로 땅을 치라고 합니다. 그가 세 번만 치자 꾸짖으면서 세 번만 아람을 아벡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17절에 보시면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네. 엘리사는 죽을 병이 들어서도 북이스라엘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보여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여로보암의 우상 숭배를 답습하는 흑역사를 보면서도 그들의 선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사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엘리사의 긍휼 예언과 행동 예언을 통해서 세 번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은 무궁하시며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 후 요아스 왕은 아람왕 벤하닷에게서 그의 부친 하사엘에게 뺏긴 성읍을 다시 되찾아옵니다. 정확히 엘리사가 예언대로 세 번만 쳐서 이깁니다. 그러나 참 엘리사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모든 능력으로 마귀와 우상을 물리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시고 완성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승리해야 합니다. 참 엘리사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상을 이기시고 마귀를 이기시고 자신을 믿는 모든 백성을 구원하시고 우리 안에 사단, 죄, 사망을 끊어내시고 새 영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은 강력하며 쾌락을 주고 삶을 주도하며 금송아지 우상을 따라가는 헛된 삶일 뿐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전심으로 예수님의 말씀과 영에 순종하여 단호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주관자요, 공급자요, 반석이요, 피난처이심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예수님이 주시는 모든 기업들, 생명과 평강과 안식과 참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마음껏 누리시는, 믿음으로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리 안에 우상이 있습니다. 이 우상을 단호하게 끊어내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공급자요, 주권자요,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평강과 안식과 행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인정하고 그분을 경험하며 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 주시옵소서. 순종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